네, 안녕하세요. 차트 선생입니다. 저 오늘 삼성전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 오늘 이 점 칠육 퍼센트 올랐고요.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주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여러-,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건 이 장중의 흐름을 좀 보자라는 거예요. 장중의 흐름. 자, 먼저 오늘 장 시작을 하는 거 보면은 자, 삼성전자는 장 초반에 살짝 밀렸지만 이 장 막판까지 땡겼죠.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삼성전자는 장 초반에 살짝 밀렸지만 장 막판까지도 매수를 땡겼습니다. 위쪽으로, 그죠? 상방으로 땡겼다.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흐름 볼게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자, 하이닉스를 보면 지금 구간에서 어때요? 장 초반에, 장 초반에 땡긴 건 동일하나 어떻게 돼요? 장 막판으로 갈수록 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죠. 자, 여기서 좀 다 갈려요. 삼성전자는 위쪽으로 틀었고요. 하이닉스는 밑쪽으로 틀면서 끝났습니다. 그쵸? 마지막에 흐름들을 보자라는 거예요. 보시면 자, 하이닉스 현재 차트고요. 하이닉스 차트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 차트입니다. 그쵸? 보시면은 삼성전자는 위쪽으로 틀어서 마무리가 되면 반면에 하이닉스는 밑에 쪽으로 틀어서 마무리가 됐단 말이죠. 자, 그러면 어떤 차이냐? 일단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전고점 대비해서 아직도 많이 밀려있는 상황이에요. 그죠? 아직도 많이 밀려있는 상황이다. 전고점 대비해서. 자, 그런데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어때요? 오늘 중요한 얘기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전고점 대비해서 많이 밀려있다? 많이 밀려있지 않죠. 자, 분봉 보겠습니다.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전고점 대비해서 많이 밀려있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건 하이닉스는 현재 구간에서 전고점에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이 육십만 원대에서 뭐요? 계속적으로 부담스러운 조금 매물대가 있다. 그러니까 부담스러운 가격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왜? 결과적으로 전고점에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기 때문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다라는 건 일단 받아줄 매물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주가가 전고점 구간도 아니고 단기적으로 많이 하락한 시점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얘네 같은 경우는 전고점 구간을 돌렸거든요. 이 전고점 자리 매물이 쌓여있는 십만 원 구간을 돌린 이후에 머리를 들어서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단기적인 흐름에서 일단은 삼성전자가 조금 더 상승에 대한 탄력이 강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흐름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 중장기적인 흐름을 좀 봐야 되는데, 우리가 십일월 십삼일에 옵션 만기가 있죠. 자, 좀 여기서 우리가 또 주목을 해봐야 되는 게, 외국인들이 현물은 안 사요. 현물은 안 산다. 근데 뭘 사요? 지수 선물은 사요.
자, 이건 뭐냐면 지수 선물을 사게 되면은 전체적인 증시에 뭐가 들어온다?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온다. 그죠? 종목을 골고루 사는 거거든요. 보통은 지수에 베팅을 할 때는요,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끌어올려서 지수를 끌어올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어? 얘네들이, 외국인들이. 근데 지금 선물에 베팅을 하고 어, 삼성전자랑 하이닉스를 공격적으로 매수하지 않았다라는 건 일단은 반도체에 대한 뭐요? 반도체에 대한 눈치 보기 장세가 분명히 있다. 음, 눈치 보기 장세. 그러니까 전에 반도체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아, 가격에 대한 부담감이 조금은 있는 것 같기는 해요. 현재 구간에서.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삼성전자랑 하이닉스를 계속적으로 봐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일단 지금 구간에서 반도체 수요에 대한 부분들이 아직도 계속 지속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번에 기사 하나 잠깐만 보게 되면 자, 요런 기사가 있죠. 엔비디아 블랙웰 수요 급증, 젠슨황 티에스엠씨의 웨이퍼 추가 주문했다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이거를 보게 되면 자, 기자들과 만나 블랙웰을 적용한 그래픽장치 지피유에 대한 매우 강력한 수요를 경험하고 있다고 말했더니 말했다고 로이터 블루, 블룸버그 통신이 보도했다. 자, 보게 되면 지피유를 생산하지만 중앙처리장치 씨피유 네트워크 장비 스위치도 만들기 때문에 블랙웰과 관련된 칩이 매우 많다라고 설명했다. 이에 따라 티에스엠씨에서 구매하는 웨이퍼의 수요도 늘어나고 있다면서 티에스엠씨가 웨이퍼 지원에 매우 훌륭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덧붙였다. 자, 여기서도 보면 자, 티에스엠씨 회장도 기자들이 황희 웨이퍼를 추가 요청했다고 확인했으나 구체적인 수량은 기밀사항이라고 얘기했다. 이런 내용이고요. 자, 황 씨이오는 또 엔비디아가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에서 최첨단 칩 샘플을 받았다고 밝혔다. 자, 메모리 공급 부족에 대해 염려하고 있냐는 질문에는 산업의, 사업의 성장 시기에는 다른 것들의 공급 부족이 있을 수 있다면서도 메모리 제조사 세 곳은 우리를 지원하기 위해 생산 능력을 엄청나게 확충했다라고 답했다. 결과적으로 뭐예요? 수요가 아직도 엄청나다라는 거죠. 그쵸? 메모리에 대한 수요가 엄청나다라는 건 결과적으로 주가를 부양을 하기 위해서 부양을 하기 위한 어, 시작점이다. 시작점이다. 메모리 수요가 많다라는 건 주가가 부양될 가능성이 높다. 이 정도까지 정리하면 될 것 같은데 여러분 특징을 하나 아셔야 되는 게 반도체는요 보통 육 개월을 선행하거든요. 육 개월을 선행한다. 그러니까 지금 삼성전자의 이런 주가 흐름은 삼성전자가 앞으로 육 개월 동안 좋아질 수 있다라는 것이 선행된 주가다라는 의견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뭐 사, 사분기나 내년, 내년 일, 사분기까지도 삼성전자가 좋을 거다라는 기대감이 이미 녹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앞으로 중요한 건 뭐냐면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예요. 실적 발표 이후에 뭐야? 컨퍼런스 콜이다.
그죠? 컨퍼런스 콜에서 앞으로 에이아이의 미래와 그 다음에 메모리 수요, 반도체 수요에 대한 부분들이 어떨지 아마 얘기가 나올겠죠. 그럼 이 부분들이 뭐요? 삼성전자의 추가적인 상승 탄력을 자극할 가능성이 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분명히 뭐요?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겠지만 저는 사실 이 메모리 가격이 급등을 했을 때 삼성전자가 가장 큰 수혜를 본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 결과적으로 가전제품도 같이 하고 있죠. 가전제품에 뭐가 들어가죠? 메모리가 들어갑니다. 결과적으로 뭐요? 가격을 소비자한테 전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전체적인 매출과 이익에 대한 부분들이 커질 수 있겠고, 메모리 가격의 뭐요? 우위성, 그러니까 즉 삼성전자 공급자가 수요보다 우위가 되는 이러한 위치에서 가격을 결정할 수 있다라는 거죠. 즉 공급이 부족하면 수요가 올라갈 때 가격이 올라가죠. 근데 만약에 공급을 늘리면 어떻게 돼요? 공급을 늘리면 수요가 일정해지면서 가격은 어느 정도 유지가 되겠죠. 그러니까 수요와 공급의 원리인데 반도체 기업들이 뭐 하고 있어요? 디램, 디디알포 증설을 안 하고 있습니다. 왜? 가격이 지금 깡패기 때문에 여기서 증설하게 되면 가격 떨어지겠죠. 굳이 증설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현재 구간에서. 그죠? 가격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 현 구간에서 계속적으로 디램 가격에 대한 수요가, 가격 상승에 대한 부분들이 자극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피유에 대한 수요가 계속적으로 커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 메모리 부족 현상들이 지속되고 있다. 그러면 가격은 계속 올라갈 거, 올라가겠죠. 그래서 아무래도 십일월 십구일 엔비디아 실적 발표 기점으로 주가의 변동성이 또 생길 것 같은데, 일단 전체적인 증시 상황으로 봤을 때 개인적으로는 삼성전자가 현 구간에서 조정을 제대로 한번 받았기 때문에 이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올라가는 힘이 강해질 거다라고 일단 생각을 하는 게, 앞으로 계속적으로 반도체는 어떻게 돼요? 내년 일, 사분기가 아니라 이, 사분기까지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왜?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발주, 파운드리 추가 수주, 디램 가격 상승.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삼성전자에 크게 지금 나쁜 시장 환경이 아니죠. 그렇다라고 하면 현 구간에 삼성전자를 굳이 뭐 매도해야 되나? 라는 관점을 봤을 때 여기서 추가 매수하기는 부담스럽다고 하더라도 신규 진입에 대한 관점이나 보유에 대한 관점은 뭐예요? 계속적으로 끌고 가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삼성전자 내가 걱정된다라고 하면 추가 매수는 하지 마세요. 들고 있는 것만 가져가시고, 대신에 내가 신규 진입해야겠다 그러면 이거는 매수 타이밍 일단 잡는 게 맞아요. 지금 가격 저는 무조건 구만 원대 중후반, 십만 원대 초반은 매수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할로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결과적으로 반도체는 현재 주도주기 때문에 주도주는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가죠. 이제 반도체 랠리 오 개월 갔습니다. 삼성전자 앞으로 칠 개월은 더 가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앞으로 더 강한 상승 나왔을 때 제대로 수익을 실현하고 수익을 얻어가려면 지금 조정이 나왔을 때 용기를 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내가 고민이 된다. 분명히 매도 고민되시는 분도 있을 거고 매수 고민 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저는 개인적으로 매도에 대한 부분은 조금 더 기다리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이고, 매수는 지금이라도 신규 진입 타이밍 잡기 나쁘지 않다 정도까지로 전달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내가 삼성전자 들고 있거나 또는 삼성전자 매도 타이밍 궁금하다라고 하시면 어 제가 연락을 못 드릴 수도 있다. 솔직하게. 왜냐하면 연락이 너무나 많이 와서 못 드릴 수도 있으나 삼성전자 내가 정말 매수에 관심이 있다, 매도 타이밍 나중에 잡고 싶다라고 하시면 공일공 팔사오오 구오공일로 삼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체크해서 최대한 도움드릴 수 있게 타점 문자로 잡아드릴 겁니다. 연락이 좀 늦게 갈 수 있으니까 핸드폰 확인 잘 해주시고 타이밍 좀 잘 나왔을 때 매수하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들 공일공 팔사오오 구오공일로 삼성이라고 남기시면 제가 전달 드릴 거니까 요 부분 놓치지 마시고 꼭 체크 한번 해보셔라. 요 말씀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엔비디아 실적 발표 있죠. 언제? 십일월 십구일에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십 일이죠. 자, 그러면 엔비디아가 컨퍼런스 콜에서 무슨 얘기 하겠습니까? 이번에 로봇 얘기할 가능성 굉장히 높다. 결과적으로 에이아이의 마지막은 로봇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엔비디아 관련된 국내 로봇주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황제주라고 계속 말씀드려요. 황제주 요 종목까지 받아가셔라라고 말씀드리는데 요거는 이번 주까지만 아마 전달을 드릴 것 같아요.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이제 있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그래서 요 종목까지 꼭 받아가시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황제라고 남겨주시면 되는데 요거는 제가 많이 못 드리니까 꼭 선착순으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꼭 삼성 남기셔서 타점 잡아보시고요. 추가적으로 이 황제주, 엔비디아 관련된 로봇주, 이거는 또 뭐냐면은 이 황제주가 뭐냐면요, 여러분들. 자, 잘 봐봐요. 요거 집중하셔서 보셔야 됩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요. 자, 우리가 지금 주가, 이 회, 이 회사의 차트의 주가가 어떻죠? 이 회사의 차트가 우하향이에요. 우하향. 그죠? 좋지가 않습니다. 이런 종목은 뭐예요? 사면 안 되죠. 그죠? 사면 안 되는데, 자, 이게 지금 엔비디아 관련된 로봇주란 말이죠. 근데 움직임 한번 보게 되면 여러분 어때요? 지금 구간? 박스권이죠. 박스권. 자, 박스권인데 어떤 흐름이 나오고 있냐? 여기 빨간색과 초록색깔 선이 이백이십사, 삼백일 장기 이평선입니다. 자, 이 구간을 계속적으로 뭐요? 계속적으로 이탈한 이후에 저항을 맞고 있죠. 저항. 그죠? 마찬가지 지금도 뭐요? 저항을 맞고 있어요. 그럼 이게 좋은 흐름이냐? 아니죠. 근데 잘 봐봐요. 여기서 저항을 맞고 쭉 밀렸는데 지금 봐봐요.
저항을 받고 밀렸다가 요 빨간 색깔 초록색은 어떻게 해요? 위로 넘어가죠. 그죠? 위로 넘어가요. 넘어간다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지지를 받고 있어요. 자, 이거는 무엇, 무슨 말이냐? 큰 추세에서 하락을 하던 이 흐름들을 뭐하고 있다? 돌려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돌려내는 하락 매집 후의 상승 추세의 전환점에서 잡게 되면 주가가 어떻게 되죠? 이렇게 우상향해서 가는 경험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정말로 세 배 정도는 기본적으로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데 항상 우리 뭐요? 백 퍼센트는 없죠. 백 퍼센트는 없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꼭 필요하신 분들, 꼭 필요하신 분들 제가 보내드릴 거니까 꼭 체크 한번 해보시고, 지금 보게 되면은 과거에 셀바스 A라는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도 보면은 하락 매집을 진행한 이후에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 추세를 돌리고 주가 이렇게 올라갔죠. 보여요? 하락 추세에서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걸 터지면서 일곱 배나 올라갔죠. 그래서 이런 흐름이 지금 똑같다라는 거예요. 사실상 보면은. 그쵸? 똑같다. 올라만 가면 뭐예요? 급등. 근데 재료가 있다 없다? 있다. 자, 올라가기만 하면 정말 강한 상승 나올 수 있는데 이 회사 재료가 있다 없다? 재료가 있다. 엔비디아 관련돼서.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좀 체크해 봐야 될 부분이 뭐가 있냐면, 자, 패턴을 좀 보셔야 되는데요. 자, 먼저 위쪽으로 올려서 주가를 비싸게 산 이후에 뭐요? 개미들을 털면서 물량을 매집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죠. 그죠? 그러니까 올리면서 한번 매집, 내리면서 한번 매집, 일 차, 이 차 매집을 진행한 이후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주가를 올리는 거예요. 공격적으로 매집을 한 이후에 주가를 눌러서 매집하고 어떻게? 이렇게 올리는 거다. 패턴은 조금씩 다르죠. 올렸다가 빼고 어떻게 이 박스를 크게 치고 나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겠죠. 그럼 우리는 요런 패턴이 나올 걸 예상해서 뭐 해야 된다? 이 사이에서 매집을 해야 된다라는 건데, 그럼 어떻게 나오겠어요, 여러분들? 만약에 바로 간다고 하면 좋겠지만 만약에 움직임을 예상한다라고 하면 박스권 이후에 상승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꼭 한번 체크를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추세를 돌려내는 흐름이 나왔냐 안 나왔냐입니다. 거래량을 실어서 앞에 구간 매물을 잡아먹어주는 모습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 뭐한다? 상승 탄력에 대한 부분들이 커질 수 있다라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셔서 요 종목 어, 체크 한번 꼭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종목은 시총이 높지가 않기 때문에 어, 많이는 못 드리고 하루에 일정 인원만 드릴 건데, 요거 우리가 로봇주 최근에 엄청나게 강세 흐름 나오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한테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최근에 수익률이 육십 퍼센트 이상 찍히고 있는데 요 부분들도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안 가는데 무조건 기다려야 된다.
무조건 버텨야 된다. 왜? 대장주가 안 갈 수가 없다. 그럼 마찬가지예요. 엔비디아 관련된 로봇주인데 갈 수밖에 없겠죠. 다만 뭐요? 시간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 사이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매집을 하시기 바라고요. 공일공 팔사오 구오공일 구독자님들께 전달 드릴 거니까 꼭 이쪽으로 황제라고 남기시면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